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마스크가 품귀 현상을 빚는 가운데 정부 단속반이 불법 거래를 한 업체를 적발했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마스크는 백오만 개로 단일 거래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박기완 기자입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박스 안에는 구하기 힘든 보건용 마스크 백오만 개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정부 단속을 피해 거래하려다가 적발된 겁니다.
마스크라고 적혀있으면 단속에 걸리니까 밖에 박스를 전부 다 다른 걸로 바꿨다는 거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단일 거래로는 역대 최대 규모 불법 거래입니다. 이 업체는 인터넷에 현금 십사억 원에 거래하겠다고 광고한 뒤 구매자를 고속도로 휴게소로 유인했습니다. 이후 따로 마련된 보관 창고로 데려가 판매하는 방식으로 단속을 피했습니다.
해당 창고를 봉함 봉인하고 제조 공장에서부터 판매상에 이르는 전 유통과정에 대해 추가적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경찰청에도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품귀 현상을 틈타 매점 매석을 한 마스크 유통업체도 정부 합동 단속반에 적발됐습니다. 온라인 마켓에서는 해당 마스크가 품절이라고 써놓고는 창고엔 일주일 평균 사십오만 개의 재고를 쌓아뒀습니다. 지난해 월 평균 판매량의 백오십 퍼센트를 넘는 재고를 닷새 이상 보관하면서 매점 매석 적발 기준을 넘었습니다. 매점 매석한 업체에 대해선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의 불안 심리를 이용하여 마스크를 매점 매석하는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해서는 모든 자원과 역량을 총동원하여 철저히 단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일반 국민들이 보건용 마스크와 관련해 매점 매석하는 업체로부터 피해를 봤을 경우 식약처 홈페이지나 신고센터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와이티엔 박견입니다.